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종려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겸손하신 모습으로 오신 주님을 사모하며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와 찬양과 경배를 이 시간 받아 주시옵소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그들처럼 주님의 이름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세상과 견주어 교회에서는 주님만을, 또 세상에서는 돈과 명예와 지위만을 얻기 위해 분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옵기는 두 주인을 섬기지 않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분명 나의 주인은 주님 한 분만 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해 징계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의 새 소망으로 오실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은 부끄럽고 죄스럽지만 죄악과 허물 중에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맞이할 한 주간 설레임으로 또한 작은 흥분으로 기다리게 하시며 보이지 않아도 꿈꾸게 하시고 소망과 비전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신 주님을 온전히 믿고 부활의 주님의 증인들이 날마다 늘어나게 하시고 부흥하는 교회의 반열에 우리 구세군 천안교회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모이기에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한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굳건하게 하시어 우리 성전들을 밟기에 즐거이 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 계획된 4월의 모든 행사를 우리 하나님 주관하여 주옵시고 오직 마음을 모이는 일에만 또한 전도하는 일에만 성도를 돌보고 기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이 민족을 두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언제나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이 민족 아직도 우상 숭배하며 기우제를 지내며 사탄이 지배하는 우매한 민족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민족의 앞날이 사람의 지식과 무기의 능력으로 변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권세 속에 달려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로 믿는 정직한 지도자와 믿음의 자녀들을 통해서 잘 통치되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북녘 땅에도 부활의 빛비춤과 소망이 크게 일어나게 하시고 배고픔과 질병과 최저의 고통 속에 있는 백성들을 하루속히 구원하여 평화와 복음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실 담임사관님과 함께하사 성령의 크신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시대에 주님의 나라와 주의 백성에 크게 쓰임받는 주의 종, 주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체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듣는 우리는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세상에 눌린 자에게는 평안의 능력으로, 병든 자에게는 치유의 역사로, 고난 중에 있는 자에게는 해방됨과 평강의 기쁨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임마누엘 악대의 경배와 가브리엘 찬양대의 찬양과 온 성도들의 예배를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